형 안 떠.
네, 안녕하세요. S비주얼입니다.
형아, 그거
야, 너 투명했냐? 투명 아이콘?
아니? 몰라.
네, 잠깐만요. 빨리 와, 근데 푸콘. 근데 푸콘 빨리 와. 나 심심하단 말이야.
내가 할 거야, 오늘 마감 컨텐츠는.
어! 튕겼어.
다시 와.
튕겨서
와라! 와라! 온! 오는 중인가?
나가라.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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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와라. 제발.
빨려.
어, 왔네. 야, 근데 푸콘 어디 있냐?
왜 쓰리가?
준비, 시작.
내가 할 거야. 아직 가지 마. 나
어디서?
나 하고
원래 이런 거야.
죽을래?
뭐해?
나 해줘.
하지 마. 알았어.
나
지비주얼 정한. 야, 빨리 공격해. 야, 야, 공격해. 야,
네! 나 검으로 싸워주마.
어? 어, 야, 금동 있어, 쟤. 마검.
야, 형아 때문에 나 터치를 못하겠잖아, 터치.
알았어. 야, 야,
내 거.
좀 더 어디 있어?
어, 야, 잠깐.
아! 왜 죽였어? 나 깜놀해.
아! 야, 이번엔 이것만 한 판만 더 하고 내 차례야.
야!
야, 빨리! 야, 빨리 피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왜 죽여, 이 씨발 놈, 이 씨발 놈.
아, 야! 안 된다. 하지 마라. 아. 야, 빨리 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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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이제 우리 가는 거야.
취향 원하라 피하기. 닌 개뿔아야.
나 지옥에 간다.
어.
나 지옥에 가.
형아도 지옥에 와.
싫어.
싫어, 나와, 나와. 아! 뭐야?
나 해줘.
아, 페이크. 알았어, 알았어. 지비주얼. 빨리 와라. 지금 오지 마.
맞다.
아, 때리지 마. 아무것도 없어.
나 핵 챙기고 있어.
거지 거지 쌍 거지야?
진짜 아무것도 없어. 때리지 마라.
나 해줘.
때리지 마세요, 님. 때리지 말라고.
나.
알았어, 알았어.
그리고 네가 다 이겨 무슨.
나 이거.
야, 따세!
나 나가! 오, 나가, 나가.
잘 가!
나 오늘 왜 터치한다? 나 아니면 영원히 안 들어옴.
야, 마검 진짜 많은데?
나 할래.
마검 진짜 많은데? 마검 진짜 많은데? 야, 다 가져가지 마. 마검 진짜 많은데? 그래도 나갈 거야?
검만
잠시만.
그래도 나갈 거야? 야,
아, 왜 안 넣어? 안 넣어?
다 안 가져갈 거야.
자, 렉입니다. 그냥 지우세요, 이걸. 이거 지워. 됐어.
검?
야! 그냥 넣어.
응.
게임을 떠났네.
나.
와라, 와라, 제발 와라. 제발 와라. 네가 하고 있어. 와라, 와라.
야.
아, 네, 죄송합니다.
멀어.
네, 안녕하세요. 근데 포커. 네.
야, 안 된다면
야, 야.
왜 안 돼?
부숴주겠다.
아.
친구. 아, 왜 안 와?
안 남. 안 오면 부숴줘야지.
어?
나가면 안 들어옴.
아, 들어와!
부쉈어.
그냥
아, 자나, 마검 설치했지. 자, 됐지.
마검을 던져야지. 그래야지 마검이 생기겠지. 나 애좀
알았어. 야! 하지 마라. 아, 하지 말라고!
어디 때문에
죽기 싫으면 하지 마라. 지금 약한 거 들어. 내가, 야, 컨트롤로 해, 빨리. 컨트롤. 야, 어디서? 그냥 들어와, 빨리. 빨리 마검 찾아. 야!
난 가져가도 다 됐지.
내 거.
나 없는데? 야, 빨리.
달려오는 순간 때려. 아, 다이아몬드가 아빠 찾아야 돼.
야, 아까 다이아 갑바 찾은 거 아니야? 야, 참.
야, 이거 내가 이겼어요.
아, 미안, 미안. 아, 야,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먹어.
안 돼.
야, 더 어디 있어? 야, 네가 먹었어. 야, 우리 나중에 빨리. 야! 아! 아.
해줘.
아!
해줘. 해줘.
해줘.
나 나간다, 그럼.
알겠다, 알겠어, 알겠어.
때문에 밑에 집에 있어. 있는 거 소리인다. 이 시끄럽게 빨리 이래 어지르잖아, 자꾸.
따세!
나가! 나가!
잘가.
나가!
니가 마검 안 준 거디. 난 마검 다 참고 있는디. 니가 나간다고 했어.
난 영화가!
영인아, 시끄럽다.
내 어디로 들어와!
다이아몬드 갚아가나?
깨꺼? 네, 지금 근데푸코님이 울고 있네. 자기 유튜브.
나빠!
아니야, 들어와. 내가 검 다 숨겨놓을게. 오케이?
다 숨긴다. 우리 거 다 숨긴다. 처음부터 다시 한다, 콘텐츠.
갑바는 내가 들고 있는디. 갑바만. 와라고요.
나 이것만 될 거야, 나.
네가 만들고 있어. 난 나무 캐서 공격할
봐봐.
야, 내가 엄청나게 날카로워.
거야.
야,
아!
야, 니 들어오면 죽일 거다 이가.
날카로워.
난 안 들어와. 그래서 내 컨텐츠 다 끝나면 들어올 거야.
이게 거라고!
야, 내가 날카로움 쳐내줄까?
아니, 내가 좀
야, 천.
빨리 들어와라. 그럼 나도 네 컨텐츠에 안 들어올 수도 있다.
332.
아, 왜? 내가 싫어! 원래
야, 계속 때리고 있으면 안 돼. 야, 계속 안 보고 그냥 누르고 있으면 500도 안 돼. 900 정도 가야지. 야, 그러는 순간 튕기는 거 아니야?
안 튕겨.
예. 1332.
강타 올려줘 빨리.
1332, 알겠지?
날카로움을 좀 더 올려야겠어.
엄청나게
형아, 이거 봐.
내가
야, 내 맵에 일단 더 들어와.
왜?
들어와.
내가 창고.
오케이, 오케이. 그 대신 네 맵에 들어와리. 그 대신 내 맵에도 들어와리. 오케이.
아이고, 시끄러워.
아, 이리 봐.
무한도 많이 해.
야, 내 맵에도 들어와리.
무한 많이 해.
간다.
그럼 바닥 부서질 수도 있어.
갑니다.
아니야.
지비럴님, 근데 푸코님 맵에 들어오겠습니다.
무한 진짜 있습니다.
무한 뭔데? 무한하면 무한이 한다.
자,
말을 살살 해라. 왜 이렇게 시끄럽노?
이건 방어만 해주는 거야.
영통들아. 무한하면 다 때리다 부서질 수도 있습니다.
친구가 여기 있네.
야, 이거 장미가 만들자. 장미가 알겠지?
야, 하지 마라.
장미가 만들자.
나 들어오는 중이다.
이거 봐.
때리지 마라.
들어오지 마.
지금 들어오지 마.
왜?
나
지금 만들고 있다고. 이거 엄청나게 약하다.
야, 왜 깻모냐? 깻모 풀어줘.
왜? 죽일 거잖아.
안 죽여!
난 이거 죽인다, 깨모.
진짜.
야, 이제 무한해. 이거 다 달아서 부서질 수도 있어.
이건 이게 제일 좋은 검이야.
근데 이거 부서질 수도 있다고.
아니, 건호가 그거라고.
아, 짱나네.
경고 무한 아닌데.
건호. 그게 내구도 안 되게 한 거야. 빨리.
내구성.
얘들아, 공격해!
야, 철검 가지고 때려, 돌검 가지고 때려.
야, 싸우자! 안 되네.
야, 우리 엄청나게, 나 엄청나게 강하게 해볼까?
따라와라.
랄랄랄, 나도 날지롱.
<laughs> 내가 더 하진 않아 그런데.
한번
떨어질 수 있죠.
잘 가라.
배달이다.
드로퍼!
아!
아까비. 어.
엄마,
문이 열려 있어요. 애들. 아.